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박서진 님의 놀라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서진 님이 또 한 번 대기록을 세우며 브랜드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이번 10주차 빅데이터 가수 브랜드 종합순위에서 박서진 님이 51만 6,212점을 기록하며 78회째 1위를 차지했는데요. 독자 추천 2위, 댓글 4위, 열독률 2위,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1위 등 다양한 부문에서 상위권을 기록하며 강력한 팬덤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찬원 님이 36만 5,181점으로 2위, 임영웅 님이 34만 7,248점으로 3위를 기록하며 뒤를 이었는데요. 특히 박서진 님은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29만 2,014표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해 팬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집계에서 열독률 부문에서는 이찬원 님이 28만 7,135점으로 1위를 차지했고, 박서진 님이 17만 6,332점으로 2위, 임영웅 님이 13만 6,659점으로 3위를 기록했습니다. 독자 추천 부문에서는 이찬원 님이 1만 874점으로 1위, 박서진 님이 6,006점으로 2위를 기록하며 꾸준한 팬덤의 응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사 댓글 부문에서는 박서진 님이 1248점으로 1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활발한 소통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MSN 좋아요 부문에서도 박서진 님이 12,759점을 기록하며 높은 팬들의 관심을 입증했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부문에서 꾸준한 성과를 보이며 78회째 브랜드 1위를 기록한 박서진님. 이 모든 것은 박서진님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과 변함없는 팬들과의 소통이 만들어낸 결과인데요. 앞으로도 그의 멋진 행보를 기대하며 답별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박서진님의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